뭐야? 인사 먼저. 꿈님 안녕하세요. 모두 안녕하세요. 음. 스탯 어빌리티 돌리고 스탯 올리고 공마 올리자. 안녕하세요. 그 뭔 이벤트가 있을 거야. 어디 보자. 어드벤쳐 감사 선물. 칭호 교환권은 뭐야? 맞는 칭호에 교환이 되는구나. 이게 언제까지야? 아니면 받은 다음에 티어를 올리고서 하는 건가? 에이스. 자네는 에이스 어드벤처러군. 에이스가 제일 높은 거야? 아닌데? 헷갈린다. 뭐야, 어딨어? 예, 마스터가 있잖아. 마스터가, 아, 받을 수 있는 것만 보여주는 거구나. 비기너. 오, 렉은 뭐야? 아, 왜 이렇게 렉 걸려? 오! 대박. 기타. 기타. <laughs> 왜? 아, 네 칸만 늘려주지, 그러면. 융통성 없는 원숭이 새끼야. 소비, 소비. 소비. 안 넣어놨잖아.
주니어, 스킨케어, 준정펜, 아케인 심볼, 경치 쿠폰. 오. 오. 다음. 오. 오. 이거는 얘가 먹고, 속성 내성 무시. 통찰력 93레벨이네. 폭성비 2개 주고. 오. 이씨. 베테랑. 오, 코잼. 오, 뭐야 이거. 망토를 준다고? 북해줘야겠구나. 오, 3개밖에 안 주잖아, 이씨. 필요 없는 거. 필요 없는 거. 3개 주네. 어! 강화하다. 레벨 19. 성향비. 통찰력. 통찰력 이제 안 오르지?
통찰력 다 올렸고 다음에 뭐 올려야 할까? 감성, 카리스마, 의지. <laughs> 따단딴딴. 손재주가 낫지 그래도. 경코잼 장큐 영환불 20개. 우와. 우와, 영환불. 어? 지금 029 댐 6퍼. 호잇! 059 댐 6퍼가 빠졌으니까 <laughs> 승홍 낮아지겠네? 경코잼. 와, 장큐다. 장큐. 장큐, 장큐, 차장장큐. 암, 랄리. 장큐. 하하하. 하하하하. 저 어떡하냐. 다 받았나 선물? 기한이 있나? 사용기한이 있다네. 말 늦게 해주네. 4월 24일까지구나. 마스터 올린 다음에 받으란 거지? 불사의 고르고는 주간 보상 따로 주지. God of Control 보상 받기. 코인 220개. 불사의 고르곤, 이건 뭐야? 아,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짠짠짠 딴 레큐.
레큐. 마일리지 레큐를 써봅시다. 3643. 마일리지 샵. 하나, <clears throat> 둘, 세 개 살 수 있네. 과연, 허잇, 얏, 에이씨. <laughs> 뭐야, 공포의 공격력 떴네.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오늘은 심볼 레벨업이 됐으니까, 여기서 마무리. 와우, 스탯 공격력 왜 이렇게 높아? 스탯 공격력 92만 8212 달성. 아케인 포스 225.